충격적인 사건이다. 지난 육 년 동안 오타니 쇼헤이의 전담 통역으로 활동해온 미즈하라 잇페이가 절도 혐의로 해고되었다. 이십일 일 한국 시각으로 미국 엘에이 타임즈와 ESPN, 은 엘에이 다저스의 슈퍼스타 오타니의 통역 미즈하라와 관련한 속보를 보도했다.
ESPN은 오타니의 통역사가 그의 은행 계좌에서 최소 사백오십만 달러, 약 육십억 원와 관련한 의혹이 제기되어 이십일 일 해고되었다고 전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오타니의 오랜 친구이자 통역사인 미즈하라 이페이가 남부 캘리포니아의 도박업체 조사를 받는 중에 있었으며 빚을 갚기 위해 송금했다는 주장이 있다.
기자들의 질문에 다저스 구단은 미즈하라를 해고했다 고 보도했다. 충격적인 일이다. 오타니의 통역으로 알려진 미즈하라는 오타니의 그림자처럼 그와 함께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오타니가 니혼햄 파이터스에서 활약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오타니와 친해진 미즈하라는 니혼햄에서 외국인 선수들을 위한 통역을 맡았고 메이저리그 진출 후에도 그와 함께 미국에 올라왔다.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오타니의 전담 통역으로 일하며 육 년 동안 미국 생활을 지원해왔다. 외국인 선수에게 통역은 단순한 언어 소통을 넘어서는 것이다.
그들의 삶을 지원하고 시간이 지나도 항상 곁에서 함께한다. 오타니와 미즈하라는 오랜 기간 동안 인간적인 교류를 즐겼다. 오타니가 미국 생활 초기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미즈하라와 그의 아내가 거의 매일 함께 식사했고, 미즈하라는 통역 역량뿐만 아니라 오타니의 훈련도 지원했다.
이들은 말 그대로 서로의 일거수일투족이었다. 오타니가 다저스로 이적하면서 칠 년에 걸친 거액 계약을 맺었을 때도 미즈하라는 그의 통역으로 함께했다. 이적 후에도 오타니는 미즈하라를 전담 통역으로 선택했다.
다저스 이적 후 오타니는 팬들 앞에서 미즈하라와의 관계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에 우리는 아주 비즈니스적인 관계 라고 웃으며 답변했지만 사실은 가족보다 더 가까운 관계였다. 오타니는 한국 개막전을 위해 팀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아내 다나카 마미코의 얼굴을 처음으로 공개했다.
당시 미즈하라와 그의 아내도 함께했다. 미즈하라 부부는 다나카와 함께 서울을 방문하며 오타니 부부를 도와주었다. 이로써 오타니와 그의 통역인 미즈하라는 모두 일본에서 스타 대우를 받았다. 이번 해고는 더욱 충격적이다.
미즈하라는 지난 이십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경기를 더그아웃에서 지켜봤다고 전해졌다. ESPN 은 우리는 지난 구월과 시월 오타니의 이름으로 두 번에 걸쳐 오십만 달러가 송금된 은행 정보를 확인했다.
연방당국은 남부 캘리포니아의 도박 업체를 조사하다가 오타니로부터의 송금 내역을 확인했다.
오타니는 자신의 이름으로 보이어의 동료에게 돈을 송금했다고 보도했다. 불법 도박에 빠진 미즈하라는 최근 빚이 사백오십만 달러 이상이라고 보도됐다. 미즈하라는 이천이십일 년 샌디에이고 포커 게임에서 보이어와 처음 만났으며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이미 빚이 백만 달러 이상 된 것을 고백했다.
그 이후 빚이 증가했다고 시인했다. 다만 미즈하라는 야구와 관련된 베팅을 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다. 그가 베팅한 스포츠 종목은 해외 축구, NBA, NFL, 대학 풋볼이었다.
미즈하라는 오타니에게 도박빚을 고백한 후 오타니가 수개월 동안 직접 자신의 계좌에 로그인하여 돈을 송금했다고 밝혔다. 이에스피엔은 이들은 거래 설명란에 대출 명목이라고 기록했다고 전했다. 미즈하라는 왜 오타니가 돈을 직접 주지 않고 자신이 계좌 이체를 직접 했는지에 대해 이피에스엔의 질문에 오타니가 돈과 관련해 저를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타니는 제가 돈을 받으면 다시 도박을 할 것을 원치 않았다고 답했다. 오타니는 미즈하라가 보는 앞에서 보이어의 동료에게 돈을 송금했다.
이것은 빚을 갚기 위한 것이었다고 설명했다. 한국에서 사상 첫 번째로 열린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정규 시즌 개막전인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가 이십 일 오후 서울 고척스카이돔에서 열렸다.
엘에이는 오 이로 이겼다. 오타니는 더그아웃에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러나 오타니의 변호인 측은 미즈하라가 이에스피엔과의 인터뷰를 통해 밝힌 내용을 부인했다. 오타니의 변호인 측은 미즈하라의 주장, 오타니가 도박빚을 대신 갚기 위해 자신의 계좌를 통해 송금했다. 을 이에스피엔이 전면 부인했다고 밝혔다.
오타니의 변호인 측은 성명을 통해 오타니는 대규모 절도 피해자라고 입장을 밝혔다. 오타니가 도박 빚을 대신 갚아준 것이 아니라 미즈하라가 절도를 했다는 게 현재 변호인 측의 주장이다. 이십 일 고척돔에서는 그들이 평소처럼 경기를 준비하고 개막전을 치렀다.
그러나 다저스 구단은 해고 결정을 내리자 미즈하라가 경기 후 선수단에게 이 사실을 고백했다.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미즈하라는 개막전이 끝난 후 다저스 클럽하우스에서 선수들에게 자신이 도박 중독자이며 모든 것이 자신의 잘못이라고 전했다. 현재 서울에서는 오타니의 아내, 부모 및 미즈하라의 아내가 함께 머물고 있다.
오타니를 비롯한 다저스 선수들은 이십일 일 경기가 끝난 후 이십이 일 미국으로 돌아간다. 일본 언론도 충격에 빠져있다. 이제 더 이상 오타니의 그림자로 함께하는 미즈하라의 모습은 볼 수 없게 되었다.
충격. 오타니 통역, 오타니 돈 수백만 달러 훔쳐 불법 도박하다 적발, 믿는 도끼에 발을 찍힌 듯한 기분이 들었다. 엘에이 다저스의 오타니 쇼헤이를 대변하던 미즈하라 이페이가 오타니의 돈을 훔쳐 도박에 빠진 혐의로 구단으로부터 해고를 받았다.
이십일 일 한국시간 기준 미국 유력 매체 엘에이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오렌지 카운티에 거주 중인 매튜 보이어라는 불법 도박업자의 조사에서 오타니의 이름이 언급되었다. 이후 오타니 측 변호인의 조사 결과 이페이가 오타니의 돈을 훔쳐 불법 도박에 사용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엘에이 타임즈에 따르면 수백만 달러 수준의 돈이 훔쳐졌다고 한다.
웨스트 할리우드 로펌의 버크 브레틀러는 성명을 통해 언론의 질문에 답하던 과정에서 오타니가 대규모 절도 피해자임을 발견하고 이를 수사당국에 알렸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다저스 구단은 이페이를 해고했다. 보도에 따르면 오타니는 보이어와 어떠한 접촉도 없었다고 한다.
이에 따라 오타니는 이전부터 함께했던 이페이 대신 새로운 통역을 구해야 했다. 한편 MLB 월드투어의 서울 시리즈에 참가 중인 오타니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메이저리그 개막전에서 활약했다. 그의 아내인 다나카 마미코 씨도 이날 경기를 응원했다.
오타니는 지난 십육 일 결혼 관련 질문에 대해 처음으로 아내와 함께 해외에 나왔는데 같이 경기를 볼 수 있어 좋은 추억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연습 경기에서는 침묵했던 오타니가 개막전에서 아내 앞에서 멋진 활약을 펼치며 자신의 말을 지켰다. 오타니 쇼헤이, 삼십, 엘에이 다저스의 통역을 맡은 미즈하라 이페이가 도박 혐의로 해고되었습니다.
특히 오타니의 계좌에서 육십억 원을 몰래 인출하여 도박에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엘에이 타임스는 이십일 일 한국시간 오타니의 변호인이 그의 통역사를 도박과 대규모 절도 혐의로 고발했다 며 같은 날 다저스 구단이 그를 해고 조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즈하라는 이천이십사 미국 메이저리그 MLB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를 위해 내한해 서울 고척스카이돔에서 오타니의 통역 업무를 수행하다가 짐을 쌌습니다.
이번 논란은 한 불법 도박업자 조사 과정에서 오타니의 이름이 나와 이에 오타니 측 변호인이 진상조사에 나선 결과 미즈하라가 저지른 것이 알려졌습니다. 법무법인 웨스트 할리우드의 버크 브레틀러는 성명을 통해 우리는 조사 과정에서 오타니가 절도의 피해자임을 발견했고 이 사건을 사법당국에 넘겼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저스 구단은 이 같은 소식이 확인되면서 미즈하라를 곧장 해고했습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미즈하라는 최근 불법 도박에 손을 댔다고 합니다. ESPN은 오타니의 은행 계좌에서 최소 사백오십만 달러, 육십억 원을 불법 송금했다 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니칸 스포츠는 미국에서 스포츠 도박은 사십여 개 주에서 합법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불법이라고 전했습니다. 미즈하라는 일본 프로야구 니혼햄 다저스에서 근무하다 오타니가 엠엘비로 진출할 때 함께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동안 통역 및 매니저 업무를 맡아 오타니의 옆을 그림자처럼 지켜왔습니다. 니칸 스포츠에 따르면 미즈하라는 모두가 알았으면 하는 점은 오타니는 도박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나 역시 도박이 불법인 줄 몰랐다. 모두가 알아줬으면 한다. 는 입장을 밝혔습니다.